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낸스라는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이 영상에서 제가 엄청난 혜택을 드릴 수 있는 링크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이낸스에서 거래하는 방법과 이 모든 혜택을 다 받아가시기 위해 영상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를 통해 회원가입을 해주시면 회원가입 진행하실 때 이 링크로 가입을 해서 수수료 20% 할인과 10% 페이백 혜택 제공받으실 수가 있고요. 영상 마지막 부분에 초보자분들도 활용하기 쉬운 매매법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서 제가 쉽게 설명해드리는 선물 거래 방법을 익혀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은 PC 기준이기 때문에 모바일 버전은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이 영상 참고해주시고요. 그러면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고정 댓글 링크로 접속해서 회원가입창 나오면 모바일이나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시고요. 저는 핸드폰 번호로 진행을 해볼게요. 번호 입력을 해주시고 체크박스 체크해주신 다음에 노란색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면 퍼즐 맞추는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문구에 해당하는 퍼즐을 모두 클릭해주시고 노란색 verify 버튼 눌러주시고요. 가입하신 핸드폰이나 이메일 주소에 오는 인증코드 입력을 해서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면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비밀번호는 최소 1개의 대문자와 1개의 숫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주시고요. 입력해주신 다음에 넥스트 버튼 눌러서 넘어가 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습니다. referral ID 9자리가 입력이 되어 있고요. 우측에 노란색 submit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수수료 10% payback 되었다는 안내 메시지와 함께 회원가입은 완료되셨고 넥스트 눌러주시고 매매를 하기 위한 인증을 해주셔야 하는데 해당 인증은 자금세탁방지법에 의해 꼭 해주셔야 입출금이 가능하니까 어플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은 앱스토어, 갤럭시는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낸스 검색해서 다운로드 해주시고 어플에 접속해서 유저 타입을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 Experienced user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하단에 로그인 버튼 눌러서 가입했던 핸드폰이나 이메일을 입력해주시고 넥스트 버튼 눌러주세요. 비밀번호도 입력해서 넥스트 눌러주시면 해당 화면이 나오는데 이 부분은 스킵 버튼 눌러주시고 KYC 인증을 할 텐데 국가 선택에 한국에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고 아래 Continue 버튼 눌러서 이름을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위에는 성, 밑에는 이름을 한글로 작성해 주신 다음에 Continue 버튼 눌러주시고 추천 국가에 나오는 대한민국 선택해 주신 다음에 Continue 버튼 눌러주세요. 태어난 생년월일은 연월일 순서대로 입력을 해주시고 residential address에 본인이 살고 있는 주소를 한글로 입력을 해주시면 자동 완성으로 나오는 주소를 클릭해 주시면 되겠고요. 만약에 자동으로 나오지 않는다면 수동으로 입력을 해주셔도 되고 우편번호는 포털 사이트에 주소 검색해서 나온 우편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티는 서울시면 서울시, 부산시면 부산시 한글로 입력을 해주시고 아래 Continue 버튼을 눌러서 신분증 사진을 촬영해야 하는데 저는 세 가지 인증수단 중에 신분증인 ID카드 누르고 신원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ontinue 누르고 한 번 더 누르신 다음에 Take picture with phone 선택해서 Continue 버튼 눌러주시고 신분증 앞면부터 선명하게 찍어주시고요. 뒷면도 마찬가지로 촬영을 해주신 다음에 Continue 버튼 눌러서 셀카 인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동그라미 칸 안에 얼굴이 나오도록 해주시고 하단에 나오는 얼굴 모양을 따라 해주시면 되겠고요. Close 눌러서 KYC 인증은 마치셨고 보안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데 바이낸스 홈에서 좌측 상단 바이낸스 로고 바이낸스 유저 눌러주신 다음에 시큐리티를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Authenticator 앱 클릭한 다음에 아래 Enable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인증코드가 도착해 있을 텐데 입력을 해주시고 다음으로 넘어가 주신 다음에 갤럭시는 플레이스토어, 아이폰 앱스토어에서 구글 OTP 검색을 하셔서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해주시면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이 보이실 겁니다. 설정키 입력을 눌러주시고요. 계정에는 바이낸스 설정키 같은 경우에는 바이낸스에 다시 접속해서 나와 있는 코드를 복사해주시고 OTP로 돌아가셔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6자리 인증코드가 생성이 되는데 이 인증코드를 바이낸스에 들어오셔서 넥스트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입력을 해주시고 submit 눌러주시게 되면 모든 인증은 마무리가 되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에서 거래를 하기 위해선 자금부터 송금해 주셔야 하는데 바이낸스는 해외 거래소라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돼서 거래소의 기본 통화인 테더를 옮겨주셔야 하는데요. 우선 바이낸스 홈에서 우측 상단에 Deposit이라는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Deposit Crypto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 새로운 화면으로 넘어오게 되는데 여기서 상단 검색창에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TRC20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을 선택을 해주세요. Address 밑에 있는 주소를 우측에 네모박스 겹쳐 있는 부분 눌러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업비트를 저는 사용해 보도록 할 텐데요. 업비트로 돌아오셨다면 거래소로 접속을 해주시고 우측 상단 검색창에 USDT 혹은 테더를 검색을 해주시고요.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매수창에서 원하시는 수량과 원하시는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해 주시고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에 입출금으로 넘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좌측에 저희가 매수를 한 테더를 확인해 주실 수가 있고 선택해 주신 다음에 출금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출금 수량 같은 경우에는 원하시는 만큼 입력해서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하단에 출금 신청 버튼을 눌러주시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시는 분들은 원화 입금하고 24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받는 사람 주소에 저희가 복사했던 바이낸스 지갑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출금 신청을 눌러주세요. 아니요 눌러주시고요. 이 채널 인증하기 누르셔서 편하신 플랫폼으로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카카오톡 지갑에 도착해 있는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 확인해서 서명하기 눌러주신 다음에 완료하셨다면 업비트로 돌아가 주시면 되겠고요. 업비트로 돌아가셔서 출금 상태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바이낸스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가지고 있는 테더 같은 경우에는 현물 계좌에 있기 때문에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하는데 선물 거래 창으로 넘어가기 위해 좌측 상단에 있는 퓨처를 눌러주셔야 하고요. USD future 눌러서 선물 거래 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면에서 우측 상단에 마켓 혹은 limit 아래쪽에 있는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게 되면 새로운 팝업이 나오게 되는데 From Spot에서 to USD Future로 설정을 해주시고요. 코인은 USDT, 수량 같은 경우에만 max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 주시고 하단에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계좌로 현물 계좌에 있는 돈을 옮겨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거래를 진행하실 수가 있는데 공매수나 공매도, 레버리지 등을 활용해서 극적인 수익을 내실 수가 있고 레버리지를 이용하면 갖고 있는 돈보다 더 많은 자금을 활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선물 거래를 위해 하나하나 알려드릴 텐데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상단에 있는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는 코인을 선택을 해서 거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아래에는 차트의 시간 프레임을 설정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고요. 우측에 있는 그래프 모양 눌러서 보조지표도 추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저희는 검색을 해서 볼린저 밴드, MA, 볼륨, RSI 정도만 추가를 해주도록 할 거고요. 이제 추세선을 활용하실 수도 있는데 이때는 차트 우측 상단에 TradingView 선택해주시고 좌측에 나오는 그림 도구들 중에 두 번째 있는 버튼 눌러서 고점이나 저점을 연결해서 추세를 파악하는 용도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없애고 싶으시다면 휴지통 모양 눌러서 제거를 해주시고요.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해 마진 모드를 설정해 보도록 할 텐데 우측 상단에 Isolated 혹은 크로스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주시고요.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강제 청산 방지를 위해 투자금 외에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하는 거래 방식이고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며 기존의 투자금 외의 자금은 지장 없는 거래 방식입니다. 어려우시다면 크로스는 위험한 거, Isolated는 안전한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리스크 관리를 위해 10배에서 20배 사이를 추천해드리고 있고, 이제 거래를 진행하기 위해서도 limit과 마켓 중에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limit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시장가로 지금 보는 시장 가격에 바로 포지션 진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볼 거고요. 밑에 있는 마름모로 비중을 설정해서 상승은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게 된다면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 엔트리 프라이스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 마켓 프라이스는 시장가, liq price는 청산가를 의미하는데, 이 청산 가격에 코인이 도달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손절가부터 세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에 있는 TPSL for position 밑에 연필 모양을 눌러주시고요. 상단에는 익절 라인, 하단에는 손절 라인 원하는 가격을 입력해 주신 다음에 하단에 있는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손절가와 익절가 세팅을 완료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limit 같은 경우에는 우측의 박스에 원하는 가격을 적어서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고요. 마켓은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가 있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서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면 포지션 종료하는 법까지 알아보았고, 다른 코인들도 이와 마찬가지로 거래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매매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게요. 좌측 상단에 있는 카피 트레이딩에 들어가 주시게 되면 굉장히 많은 트레이더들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아무 트레이더나 선택을 해서 프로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필로 접속을 해주셨다면 퍼포먼스 부분에 나와 있는 ROI와 수익률, 수익 금액 등 여러가지 지표를 확인해 주시고요. 하단에 포지션 히스토리로 넘어와 보시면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까지 살펴보시고 카피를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우측 상단에 있는 모카피, 모의카피 기능을 우선적으로 활용을 하고 있는데, 모카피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저희의 돈이 아니라 가상의 자산 $10,000로 거래를 진행해 보시면서 이 사람들의 수익률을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이 수익률을 확인을 해서 카피를 진행해 주시면 조금 더 안정적인 트레이딩을 진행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과정을 소개시켜 드리고 있었고요. 그러면 제가 왜 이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는지 자료와 함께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100만원으로 시작해서 1년 동안 하루에 2%의 수익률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면 1년 뒤에 13억 7천만원이라는 수익이 발생을 하고요. 여러 트레이더를 찾다 보면 하루에 2%가 아니라 5%나 10% 되는 트레이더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트레이더를 카피하게 된다면 이보다 더 큰 수익을 벌어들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카피 트레이딩이라는 방법에 대해 소개시켜드렸고요. 하지만 이 카피 트레이딩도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는데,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 거래를 하는 트레이더들도 있어서 그만큼 수수료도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고 payback까지 제공받으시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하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